안녕하세요. 오늘은 경기도 연천에 있는 대형 카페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노래를 들을 수 있는 카페를 좋아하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스피커 사운드가 너무 좋았고 감미로웠습니다. 음악 잠깐 감상해보세요.
I never thought I'd know heaven so soon. I couldn't hardly say how I feel, but you're in my heart, the words can't reveal. Over and over, I whisper your name. Over and over, I'll kiss you again. I see the light of love in your eyes. Love is forever, no more goodbye.
이 층도 있었는데 편안한 소파로 되어 있었어요. 음료수도 종류가 다양하게 있었어요. 맥주도 있고 안주로 먹을 만한 것도 있었답니다. 디저트로 먹을 것도 다양하게 있었어요. 정원을 찍어보았는데 풍경 한번 감상해보세요. 요즘 같은 날씨에 가기 좋은 곳이에요. 서울 근교 음악이 나오는 경기 대형 카페 리버사운드 후기를 마쳐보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